어머, 어머, 어머.
그래서 언니가 맛있는 거 좀 많이 먹었구나. 브이로그 찍는다고?
그랬어?
아닌가? 몰라.
그건 아니야.
난 되게 부러웠어. 언니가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고.
그거는 그냥 일상이야.
아, 얘기하는 척하지 마.
<laughs> 아. 괜찮은데요?
뭐가 괜찮아?
다 날라갔네? 좋아요, 좋아요. 잘린 거죠?
자, 보자. 이게 어딨어, 이 가운데.
잘랐지, 내가.
그건 뭐야? 영상이 없잖아. 누굴 찍는 거야? 이거 무슨 차를 찍는 거야? 뭐 에어컨을 찍는 거야? 컴퓨터 잘 다루는 사람이 멋있어.
그치? 그치?
응. 오, 어.
봤지?
계속 떡볶이만 찍네?
<laughs> 근데
이런 거 자막에 넣어. 와우! 녹음해서 넣으라고.
아, 녹음할까요?
떡볶이 와우! 아, 그러면 언니가 그 편집을 언니가 하고 언니는 말을 하는 거야.
뭐야?
아, 저희가 컷편을 해왔어요.
아, 해요.
그래서 나연 씨가 분명히 하다가 포기할 거라서 그림을 그려왔어요, 저희.
아.
언니 이렇게 이런 거 쓰라, 이렇게.
오, 어떡해.
와가 있었잖아.
여기다가.
이렇게.
야, 이게 뭐야! 와, 이거 자기 브이로그 아니라고.
와! 아니면 언니가 녹음을 하던지.
아, 근데 나는 그거 조금 약간 내가 오글거릴 것 같아.
자막이 힘들면 안녕하세요. 아침이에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아침이 밝았어요.
아, 이게 뭐야!
뭐야?
아무것도 모르겠어. 안녕, 원스.
아니지. 안녕 원스는 너무 좀 그렇잖아.
그러네.
그러니까 안녕하세요. TWICE 나연이에요. 오늘 처음으로 브이로그를 시작했어요. 여기서 이제 다음에 와. 글쩍글쩍.
아, 정연아.
아니 안 보이잖아. 이게 뭐야? 저게 뭐야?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제 끝내고 You are my
여기도 자막을. 브이로그 끝? 터널. 도착!
아니 어딜 갔는지 모르잖아.
눈물, 머리, 도착! <laughs> 이거 진짜. 아, 이거 진짜. 아, 이거를 하고 나서를 못 찍었어요, 저희가. 너무 힘들어서 뻗어가지고. 4시간 동안 했어요, 이거를.
그리고 저게 에어건이 있었는데 그걸 나중에 봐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, 진짜.
아.
와.
궁금했어요. 나연 씨가 왜 찍었는지.
그러니까 저희가 이날 역대급 힘든 스케줄이었어서 3일 연속 너무 힘든 스케줄 하고 와서 이제 제가 마지막 멘트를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를 켰다가 도저히 못 찍겠어서 <laughs> 모모 소리가 너무 으.
엄청 크게 들었어.
모모 씨래요? 네, 모모예요. 그 막 이렇게 듣다가 너무 안 떠서 으.